트챔 공식 지정 트챔의 남자 페노스타 최수호 씨입니다.
트챔의 남자요. 헤이! 안녕하세요, 최수호입니다.
<laughs> 아니, 그 수호 씨가 볼 때마다 흥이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흥이요? 저 흥 완전 넘칩니다 지금.
네. 아, 이제 페노스타를 통해서 계속 볼 텐데 앞으로 계속 흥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 주십시오.
네. 네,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페노스타를 통해서 페노스타 수호 차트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최수호의 one pick 차트로 인터뷰를 가볼 텐데요. 자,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
질문.
최수호의 여름 음식 one pick은?
여름 음식 냉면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기 냉면은 그 너무 흔한 <laughs> 예.
아, 너무 흔해요? 저 그러면 닭볶음탕 하겠습니다.
둘이 그 온도 차이가 다르긴 하지만 냉면과 닭볶음탕 좋고요.
<laughs> 네네.
자, 그렇다면 그 음식이 잘 어울리는 여름 휴가지는?
너무 좋죠. 휴가지는 저는 호캉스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호캉스 가면 호텔에서 이제 선풍기 앞에 앉아가지고 뭐 냉면이나 닭볶음탕 같은 거 얼마나 좋아요.
네.
너튜브 보면서 그야말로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네네네.
또 영상은 또 트롯 챔피언 딱 틀어놓고 제 무대 페노스타 딱
그래요. 야. 그래요, 그래요. 아유, 최수호 잘한다, 잘한다.
천국입니다, 천국.
예. 근데 그 호캉스 하면서 선풍기 튼다고요?
네.
에어컨 있잖아요.
아, 에어컨이 있군요.
예.
아차차. <laughs>
<laughs> 자, 완벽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페논스타 수호 차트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네, 저의 사랑하는 팬들 수방사가 리퀘스트한 수호가 불러주는 송 베스트 5입니다. 과연 1위는 어떤 곡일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오늘 무대에 대한 힌트를 살짝 요만큼만 좀 주세요.
네, 아 그러면요, 제가 지난번에 상남자 최수호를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가슴을 아주 울컥하게 만드는 감성보이 최수호가 출격한다고 합니다.
네. 네. 이야, 근데 원래 사실 최수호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감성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자, 잠시 후에 공개될 감성보이 최수호 씨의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자, 다음 무대 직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시몬 정다경 씨의 숨은 명곡 차례로 만나 보시죠.
네.